안녕하세요. 켄입니다. 아이의 숙제를 조금 변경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좀 보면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이제 지금 이 부분이 여기에 보면은 숙제를 하는데 지금 마지막 수업이 제가 기억하기로 화요일이었죠. 화요일 날 수업을 했고 지금이 이제 토요일인데 5일 동안 딱히 나아지고 있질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제가 생각할 때 세상 모든 것에는 가격이 있는데 지금 올바른 가격이 지불이 안 되고 있어요. 이쪽에서. 그렇다면 저희는 방식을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가져온 과정에서는 제가 원하는 결과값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것들을 지금 해냈을 때 아하, 그렇구나 라는 게 일어나서 제대로 해낸 횟수가 늘어날 때 실력이 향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반복이 되었을 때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건데 제대로 횟수가 반복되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이죠. 예를 들어서 답이 틀리고 있잖아요. 이게 계속 부정적인 피드백이 반복되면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도 떨어지고 해서 결과적으로 점점 격차가 벌어져요. 그리고 아이가 사실 뭐라고 해야 되지? 결과 중심적이기도 해요. 약간 과정 중심보다는. 근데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이 나왔을 때 자기가 만들어내는 결과가 좋지 못하다면은 분명히 동기를 잃어버려요. 그리고 또한 수업을 지금 현재 혼자 진행하는 게 아니라 두 명이서 진행하는 건데 자기가 만들어낸 결과가 잘 되지 않고 다른 아이가 만들어낸 결과가 더 잘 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점점 점점 더 힘들어할 거예요. 티는 안 내겠지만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꿀 것이냐? 라면은 정말 이거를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데 잘 실행들을 안 하세요. 근데 정말 중요하거든요. 말씀드릴게요. 이거 꼭 하셔야 돼요. 벽을 두 개를 정하시고 아이의 책상이 있을 거예요. 저 이 영상, 이런 비슷한 영상을 얼마나 찍는지를 모르겠는데 이게 정말 critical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이의 책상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러면은 아이가 보는 벽에 여기에다가 해야 하는 문장들이 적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라는 것에서 이 아이가 지금 뭘 모르는지를 파악을 해볼게요. 제가 There is animation이죠. 자, 여기에서 지금 관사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고 also에 대한 사용이 떨어져요. 사용에 대한 인지가 떨어져요. 그렇다면 이걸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철자는 딱 맞게 썼어요. 잘했어요. 여기서 부족한 건 also예요. 그러면은 이게 단어벽으로 들어가야 돼요. also가. 그리고 my father's bag is lightest인데 the를 써줘야 돼요. 이거 superlative에서는, 그러니까 최상급에서는 the가 앞에 붙어야 되는데 그게 계속 빠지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러면 저거에 대해서는 the lightest 라는 게 단어벽에 붙어야 돼요. 여기에 이렇게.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I work more than my father. 그래서 than이 A가 아니라 E죠. 이건 고쳐져요. 알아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는 my mother pretty. 네, is가 빠졌어요. 근데 이거는 beautiful이 안 나온 건 맞는데, 근데 이 문장을 전에 숙제한 거에서도 분명히 봤어요. 근데 이게 교정이 안 되고 있어요. 왜? 이걸 교정할 생각을 못 해요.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하고 있고, 일단은 사실 숙제를 10문장씩 하라고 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계속 5문장을 하고 있어요. 양을 자기가 임의적으로 줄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런 부분도 교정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 이거 먼저 시작할게요. 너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주면은 튕겨져 나가기 때문에 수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단어가 붙어 있죠. Also, the lightest 이게 붙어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문장벽이 하나가 존재해야 돼요. 이거를 보면서 다른 곳을 보지 못할 뒤쪽 벽에 생성을 하든지 아니면 옆도 괜찮고 아무데나 괜찮습니다. 문장벽을 생성해서 이 단어에 해당하는 문장이 이렇게 이어지는 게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문장은 뭐였죠 아까? There is also an animation 이라는 문장이었죠. 이 문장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다른 걸로는 다른 문장 또 하나가 붙겠죠. The lightest, my father's bag is the lightest. 이런 문장이 붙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순환을 어떻게 그릴 것이냐면, 여기 의자가 있다면은 의자에 앉기 전에 문장 벽에 먼저 가서 문장을 소리내서 읽습니다. 그리고 앉는 거예요. 그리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에는 단어벽에 있는 단어를 보고 문장벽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머리에 있는 머리로 생각해내서 그 단어를 뱉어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단어벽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가 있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늘어나요. 이게 지금 현재. 근데 저도 이거 감당 못해요. 점점 점점 과부하 걸려서 뭐였더라 뭐였더라 하게 되는데, 근데 이 과정 자체가 옳기 때문에 시간을 만나면은 그럼 이 모든 게 제게 돼요. 결과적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뭘 해내게 만들어야 돼요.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까지 찍어서 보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시간이 없어요.
세상에 시간이 없는 것은 없는데, 근데 지금 이대로 가면은 가르치는 아이 두 명의 태도가 달라요. 한 명은 과정 중심적이고 다른 한 명은 결과 중심적이에요. 근데 결과 중심적인 아이가 과정 중심적인 아이랑 격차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반대 경우엔 그나마 괜찮은데, 그나마 괜찮은 게 아니라 괜찮아요. 사실 그 반대는. 근데 결과 중심적인 아이가 과정 중심적인 아이보다 결과로서 승부가 안 나게 되면은 그러면은 점점 점점 어떤 마음을 먹냐면은 난 저거 안 해도 돼. 재미없어. 안 할래. 그리고 문을 닫아요. 자기가 처음에 하고 싶었던 거에 대한 신포도를 생성해내고 저 포도는 분명 실 거야가 돼버려요. 곧. 근데 제가 볼 때 그 일이 두 수업 내에 나타날 것 같아요. 이대로 가면은. 그래서 지금 돌파구를 찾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래서 이걸 급하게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네. 해야 돼요. 네. 이거는 지금 그냥 제가 가르치는 영어라는 과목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다른 부분에도 똑같은 경우를 많이 보실 거예요. 나중에 계속 가면서. 그래서 아이가 결과 중심적인 면에서 과정 중심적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 부분에 대한 걸 계속해서 같이 잡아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네, 그런 마음으로 영상을 남깁니다. 켄이었습니다. 공유 드릴게요.